첫, 첫, 차,
재밌냐?
음, 음, 아, 금블럭 없어.
<laughs>
금블럭 가져가야지. 이렇게 해서 사기 수법을 배우면 됩니다. 흠, 이건 저랑 닮아도 돼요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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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다이아몬드는 난 이제 금블럭을 안 가져가겠다. 사기했으니까. 어, 사기야. 아! 어. 아, 뭐야, 이거. 촉. 핫, 샷. 내 템.
뭐 해갖고
살아있었어! 아, 어, 아, 응. 안 돼.
그냥 벌렁거리는데
자.
이거 그냥 접지 않고 그냥 이렇게 안 된 상태로 그냥 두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.
이거 쉬운데? 조? 조? 어, 어.
동생애들은 뭐.
조. 아하. 자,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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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약, 취약, 어, 어, 진짜. 됐어. 응, 흥미진진하게 간다. 촉, 취약. 하이. 뚝뚝뚝뚝뚝뚝. 이런 건 그냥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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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어, 차, 아, 초. 여기서 쿠키라면 일로 끝입니다. 다음 업데이트에 만날. 끝이네 벌써. 어? 벌써 끝이라고? 너는 끝이다. 그럼 이제 생존기나 다른 걸 기대해주세요. 생존기 기대해주시면 더 좋고요. 감사합니다.